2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이었던 독일과 일본의 후손들이 역사에 대해 취하는 태도는 양 국가 간에 서로 차이가 있습니다. 독일은 히틀러의 만행에 대해 매년 공식적인 사과는 물론이며 국민에게도 철저한 역사 교육을 통해 부끄러운 과오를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는 반면에 일본은 미온적인 사과만 했을 뿐 후손들에게 왜곡된 역사를 가르치며 자신들의 과오를 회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류 역사상 수많은 전쟁과 침략사 속에서 서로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을 수밖에 없을 터인데 가해자 국가의 후손이 피해자 국가의 후손에게 사과하고 배상을 해야 하는 책임이 있는 것인지요? 역사를 대하는 후손들의 태도에 있어서 바른 정의란 무엇인지 질문 올립니다.
네. 역사의 잘잘못을 누가 분별하고 판단을 해서 기준을 놓을 것이냐. 이거는 엄청나게 다른 겁니다. 역사를 어떻게 볼 것이냐라는 것도 시간이 가면서 역사는 달라지는 거예요. 보는 관점이 달라진다. 우리가 시대, 이 사회가 내가 약할 때 보는 역사하고 내가 갖추어져 갖고 힘을 갖추고 보는 역사는 다릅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보는 역사는 힘이 약한 데서 보는 역사예요. 요걸 가지고 역사를 우리가 옳다라고 자꾸 주장을 해버리면 뭔가가 잘 안 돌아간다. 우리가 지금 지식인이 됐다면 지식인이 보는 역사를 봐야 되는데 우리가 진짜로 이 역사를 바르게 보고 우리가 접근을 하고 있는가? 요런 것들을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될 때다. 누구를 잘못했다라고 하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걸 인식하게 해줘야 됩니다. 도둑질을 했는데 이 도둑질을 한 거를 저 사람이 네가 얼마큼 잘못했다고 생각하게 하려고 하느냐, 이에 따라 가지고 이 이해를 어떻게 시키느냐 따라 가지고 내가 전적으로 내가 잘못한 거를 이해하고 들어오는 사람이 도둑놈이 있는가 하면 내가 이해를 많이 시키지 못하고 지가 아는 방법은 저거 좀 있으니까 갈라먹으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한테 이 잘못을 이해를 많이 시켜주지 못하고 네 잘못이라 해버리면 세상 참 더럽다 그러는 거죠.
어떤 잣대로 지금 세상을 볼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일본을 전범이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그 전쟁이 왜 일어났으며 오늘날에 무엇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런 일이 세계적으로 일어났는가? 거기에서 당신들이 아주 잘못이 뭐라는 걸 딱 집을 수 있는가? 장점과 단점을 우리가 말을 하면서 좋은 점은 좋은 점이고 안 좋은 점은 안 좋은 점이고 시대적으로 세상이 가만 멈추고 있으니까 확 뒤집어 버리려고 이 세상이 일어났을 때 이 역할을 누가 했기에 어떤 것을 잘못이라고 이야기할 건가? 지금 이 데모하는 게 잘못이라고 할 건가? 잘했다 할 건가? 세상에 뭔가가 뒤집어야 될 일이 있어서 뒤집히는 이 자체는 어떻게 봐야 되냐 이거죠. 응? 네가 잘났다고 돈 좀 벌었다고 그냥 호화주택에 살면서 건부치를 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저 집에다 놔놓고 사니까 뭐 도둑놈이 와서 훔쳐가지고 자꾸 훔쳐가니까 이걸 도둑놈을 그렇게 나쁘다고만 봐야 될 건가? 뭔가가 이놈들이 나를 일깨워주는 생각은 안 하느냐? 그렇게 뭔가가 보는 것들이 관점에 따라서 프로테이즈가 있는 거죠, 이게. 얼만큼 그렇게 이 일본을 우리 대한민국이 쳐다볼 때 무엇을 갖고 잘못했다고 지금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요런 걸 뜯어가지고 잘 접근을 해야 되는데 뭉뚱그리 갖고 너는 전범이잖아. 전범이니까 무조건 사과해야 되잖아. 사과해야 되는데 그래 한 3년 했어. 3년 했는데 그 다음에 또 요번에 되는 그 저 총리가 또 해야 되잖아. 이게 또 했어 하니까 아, 요번에 또 총리 돼서 네가 또 해라. 이거 이 뭐 30년, 50년 또 끝도 없고 그러면 우리는 70년 돼도 200년 돼도 사과해야 된다면 이 뭔가가 잘못돼가는 거죠. 어? 그게 뭔가가 우리가 잘못했다고 할 때가 없은 게 아니고 일본이 잘못했다라고 총리가 되고 최고의 실권자가 된 사람들이 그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없은 게 아니에요. 잘못했다 할 때 그걸 또 잘못했다고 하니까 사과했으니까 좋다고만 하고 또 거기에다가 우리 잣대를 갖다 대갖고 우리가 덕불라고만 했지 잘못됐으니까 우리를 노상 어떻게 해줘야 되지 너가 덕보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논리는 어디서 나오는지.
이 옛날에 그 낙가손해라든지 뭐 뒷가손해 뭐 이런 분들 이게 지역권 잡았을 때 올라오면 하여튼 대한민국한테는 막 사과 참 많이 했어요. 딴 나라한테는 많이 안 했어. 근데 우리한테는 엄청나게 했습니다. 사과를 중국에 많이 안 했거든요. 필리핀에 많이 안 했어. 그거는 뭐, 또, 어디, 이게, 침탈 안 했나. 근데 한국에는 뭔가가 간류가 들어오면 사과했어요. 들어오면 사과하고, 들어오면 한두 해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럴 동안에 우리는 뭐 했는데? 그럴 동안에. 당연 우리는 얼마나 못나시면 당했는지 생각을 해봤냐? 어? 그 일본한테 당할 정도, 섬나라한테 당할 정도로 우리는 그만큼 우리는 지금 뭔가 이런 걸 생각해봤냐 이거지. 그렇게 하는 몇십 년 동안에 우리는 뭔가 사업 부국만 생각을 했지, 우리는 지금 뭔가 생각을 해보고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이 나라가 어떻게 해야지 두 번 다시 이런 수모를 안 겪을 수 있는 이런 건 생각해봤냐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사과 소리만 하고 왜곡한다 소리. 왜곡은요, 힘센 놈이 왜곡하는 건 당연한 거죠. 힘 있는 자는 왜곡하는 거예요. 힘 없는 자가 왜곡하다가 뒤지려고. <laughs> 아이고. 근데 무엇이 힘인가 이 말이에요. 무엇이 힘인가. 저 사람들 돈 많다고 힘이라고 생각하는 우리는 지금 없는 데서 보는 일본을 보는 거예요. 뭔가가 우리가 모지라는 거로 일본한테 잣대를 갖다 대니까 비굴한 역사를 만드는 거예요. 일본은 돈은 많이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의 생각의 질이 어떻게 변하는가, 사람이 우수한가, 지금 저 사람의 돈이 많이 가지고 있는가, 이걸 봐야 돼. 대한민국이 우수하다라는 것은 우수한 사람이 있어서 우수한 겁니다. 돈이 많아서 우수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역할을 지금 할 수 있는 만큼 지금 우리가 갖추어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냐라고 봐야 되는 거죠. 수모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모는 아직 안 끝나서 지금 우리가 그때 수모 당한 거를 이야기했는데 그때는 세상에 누구든지 힘이 없으면 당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러한 총이 없다고 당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사람이 얼마나 갖추어져서 세계에 얼마나 필요한 역할을 하느냐가 이게 힘이란 말이죠. 응? 그런 것들을 앞으로 보는 시각을 우리가 좀 바꿔야 되지 않느냐. 일본이 잘했다 못했다 이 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 일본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연구부터 좀 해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지식인들답게. 그래서 우리가 일본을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돕고 협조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협력을 하고 미래를 위해서 만들어 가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이죠. 꼭 잘못했다라고 안 하면 너하고 안 놀겠다라는 저 사람들은 지금 잘못했다라고 하는 게 만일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전범이 맞습니다라는 소리를 지금 해라는 거거든요. 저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전범이 아니고 아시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접근을 해서 아시아를 지금 이끌겠다고 한 거예요. 근데 보는 시각이 우리하고 저쪽하고 틀리는 거죠. 어디는 유럽을 어떻게 하고 어디는 어떻게 하고 아시아는 이쪽으로 하고 저 세계에서 저거가 우리 모를 때 전부 다 의논해갖고 그래갖고 이제 이게 시작을 하니까 우리는 꼼짝없이 당한 거죠 이제. 그거를 우리는 국제사회에 접근을 못했을 때 저거들이 국제사회에 의논해서 했는 일들이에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는 다시 공부를 해야 되고 정리를 좀 해야 되고, 그래서 일본의 지금 이 국민들, 일본 국민들, 시민들은 한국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아요. 그 작업이죠, 지금 이게. 응? 누구 어떠한 조직들의 작업을 하는 거예요. 하는 건데 일본은 한국을 그렇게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런 걸 갖다가 우에 작업하는데 엮여갖고 우리는 막 이래갖고 그 사람들이 이 시민들까지 우리가 이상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역할은 우리가 좀 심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다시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정리, 우리는 이걸 발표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는 실력자가 돼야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 이 지역 살리기 운동본부가 만일에 이런 것들도 바르게 잘 정리를 해가지고 이걸 내로 발표를 한다면 이거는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이게 부각할 수 있는 요런 역할도 됩니다. 일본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고 너의 힘을 우수하게 보는 것이 아니고 일본과 이 우리 한국이 세계의 역할을 하는데 무엇을 해야 되는가? 우리는 한때는 이 비굴하게 살았지만 이제는 지금은 이 세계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됐다라든지 뭔가 잘 짜여진 뭔가를 하나 내놔야죠.
세계 평화를 위해서 우리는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뭔가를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프로그램을 잘 꺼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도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국민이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잘못돼 가는 거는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면서 이걸 만들어내서 우리한테 지금 다가오는 거예요. 국민이 잘못해서 이런 일이 생기는 게 아니고 이 어떠한 조직들과 조직들이 지금 이 싸움에서 저것이 우울하게 만드는 또 이런 합리성을 일으키려고 국민한테 지금 이렇게 하는 요런 거에 지금 국민이 지금 흡슬리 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국민들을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끌려다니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해서 나라끼리도 힘들어지는 꼴이 나는 거죠, 지금 이게. 이제 이런 것 좀 우리가 바르게 정리를 해봐야 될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을 뭐 좋다 하는 게 아니에요. 안 좋아도 왜 당신들은 이런 것들은 좀 고쳐야 되고 우리는 좀 당신들을 바라봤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내려놓겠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고 해야지 무언가가 이야기가 되는 거지. 예. 안 그러면 당신들을 우리는 전범으로 꼭 치지는 않겠다. 하지만 서로가 앞으로 손을 맞춰 가려 그러면 우리는 사과할 거는 하고 우리는 또 이렇게 인정할 거는 하고 뭔가가 같이 해야 되지 않느냐. 요런 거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지식인들이 돼야 되죠. 앞으로 만들어 나갈 겁니다. 예.